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쏴비예요. 오늘의 리뷰할 환상체 이 녀석 노래하는 기계. 이 썸네일에서 보는 게 뭐 마땅히 그게 없는 것 같긴 하는데 무서워요. 아, 눈동자 사이에 음표가 있습니다. 30번째로 발견된 환상체고요. 해등급입니다. 작업 중 공격은 화이트 4에서 6 데미지를 줍니다. 이 박스는 18개를 생산을 하고요. 관리법. 용기가 4등급 이상인 직원은 작업 완료 시 스스로 뛰어들어 노래하는 기계를 작동시켰다. 절제가 2등급 이하인 직원은 작업 완료 시 스스로 뛰어들어 노래하는 기계를 작동시켰다. 작업 결과가 나쁨일 경우 클리포트 카운터가 감소하였다. 클리포트 카운터가 0이 되었을 때 격리실에 들어온 직원은 스스로 뛰어들어 노래하는 기계를 작동시켰다. 노래하는 기계 2 작동할 때 격리실 외부에 있던 직원들 중 한 명이 계속 노래가 들린다고 호소했다. 우리는 이를 매혹이라고 명명했다. 매혹에 빠진 아스카 직원의 공격으로 인해 윰윰 직원이 기절했다. 그 후 아스카 직원은 의식을 잠시 잃은 윰윰 직원을 노래하는 기계에게 빨려 들어가게 했다. 그냥 직원이가 한 번 작동하고 나면은 어떠한 그 소리를 들은 사람이 또 미쳐갖고 다른 사람들을 집어넣게 하는 그런 환상체인 것 같습니다. 클리포트 카운트는 1, 비탈출 개체이고요. 에고 기프트. 이거 나 지금 있나 이거? 있어. 얘야. 이 녀석이 보면은 이거 있죠? 뺨. 생긴 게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한번 지워봅시다. 뺨. 하모니. 이뻐요? 귀여워요? 뿌? 체력 플러스 8, 정신력 마이너스 4. 화이트 공격으로 피격 시 데미지 20%만큼 정신력 회복, 공격 속도 10 증가. 극공속을 좀 약간 원한다 그러면은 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에고 웨폰. 장비는 따로 없고요. 무기만 있습니다. 무기는 우리의 하모니. 해당 무기를 장착한 직원의 피통이 10% 이상일 때 현재 체력의 10%를 소모하여 무기 공격력 30% 증가. 공격할 때마다 체력 10%를 깎고 데미지가 30%가 증가하는 거죠. 작업 선호도는 애착이 제일 낮고 억압이랑 통찰, 그 다음이 본능 순으로 올라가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관리법 1. 용기가 4등급 이상인 직원은 작업 완료 시에 스스로 뛰어들어 노래하는 기계를 작동시켰다. 그렇다는 것보다 작업을 하다 보면은 여기에 체력 플러스 8, 정신력 마이너스 4 이게 있죠? 이 에고 기프트를 먹자마자 본능이 올라가가지고 용기가 4등급 되자마자, 그래서 자세한 거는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꾸! 이 녀석이야. 노래하는 기계. 약간 정육점 안에 들어가는 그 고기 분수기 그런 거 비슷한 거 같죠? 생긴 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는 용기가 상당히 높군요. 아까 본능이 제일 높았었죠? 본능 가봅시다. 그것은 굉장한 흡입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 번에 죽어요? 자살을 하는 거죠? 얘가 죽으면서 이 갈려나가는 소리 있었잖아요. 그 소리를 듣고 어떠한 직원이, 그 소리를 들은 어떠한 직원이 미칠 겁니다. 그 녀석을 찾아내야 해. 어디냐 근데? 소리를 들어봐. 소리. 어? 여기 있다. 얘죠? 사무직. 맨 처음에 사무직이야. 삐용. 아, 좋은 먹잇감이군. 이 녀석은 훌륭한 음악 재료입니다. 이렇게 끌고 갑니다. 그럼.
그러면은 이 소리를 들은 어떠한 직원이 또 미칩니다. 근데 그게 완전히 랜덤이에요. 랜덤. 사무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 이런 관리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누가 미쳤을까? 어디에서 뭔가 팍팍팍 하는 그런 소리 안 들리나? 참고로 얘가 이렇게 치려고 그러잖아? 그럼 이속이 굉장히 느려져요. 치려고 그러면은 내가 이속이 엄청나게 느려져. 그리고 한 대 쳐야 되는데 안 치네요. 왜죠? 자, 이렇게 계속 죽다 보면은 큰 새, 풍운성녀, 웃는 시체들의 산 얘네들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소리를 들은 자 멀쩡한 자가 없으리. 아, 우리 팀 한 명 미친 것 같아요, 니마. 와, 45 미친 개쎄. 에코가 미쳤어요. 아깐 45 데미지 들어왔어. 38. 야, 이럴 때 코러스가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하모니. 뿌용. 어크. 이렇게 죽고 나서 갈 때 얘를 어차피 사망 처리가 된 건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없애봐. 안 없어진다. 얘를 없애면 얘도 없어지겠죠? 에코 빠염. 어? 대머리가 된다. 두 번 죽네. 한 번 이렇게 한 대 맞고 죽고 그 다음에 대머리가 돼서 두 번째 죽고. 야, 뭐야. 아, 이 소리 듣고 미쳤구나 얘가. 서로 죽여요? 어, 음대야? 이럴 때는 끌고 가지 않고 그냥 죽이네요. 이럴 때는. 와우, 개쌤. 파워 죽도. 야, 이거 작업 결과 나쁨으로 만들 수 있나? 내가 먼저야. 다음 손님. 아이고, 많이도 갈리는구만. 자기 크래프트 카운터가 0이 되면은 이때는 어떠한 직원이 들어가든 바로 죽습니다. 바로. 바로 죽어 그냥 이렇게. 자, 아무튼 그래서 우리 노래하는 기계 통찰 작업이나 억압 작업을 하면 됩니다. 대신 조건은 절제 3등급 이상, 본능 3등급 이하. 그래야만 안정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고 통찰이랑 억압을 올릴 수 있다. 그리고 나중에 클리포트 카운터가 0이 되어도 탈출을 하지 않은 녀석이기 때문에 스토리 진행하는 데에는 나쁘지 않을 거예요. 얘는 한번 작동하고 나면은 이제 직원들을 빨리 쏴 죽이거나 아니면 컨트롤 해가지고 잡거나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노래하는 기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